예, 경남 창원 진해에서 보내주신 수리를 의뢰해 주신 브라더 미싱의 부티크 15 제품 수리를 마치고 지금 시험 바느질하는 영상입니다. 직선 바느질 정상적으로 박음질 되고요. 예, 땀수 넓고 촘촘하고 모두 되고, 6번 지그재그 제일 넓은 바느질이죠. 예, 전체 수리를 하고 나서 소음이 아주 적어졌고 부드럽게 바느질이 잘 돼서 나오니까 세발뛰기 바느질, 예, 누빔 바느질, 반달무늬 바느질, 이런 무늬를 낼 적에는 땀수를 촘촘하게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는 F에 놔야 되죠. 이 땀수가 넓게 되면 사용하시다가 이 무늬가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땀수를 넓게 놔서 그렇습니다. 이 모든 패턴의 바느질 모양이 좋게 하기 위해서는 1번과 0번 사이에 F에 놓으시는 게 가장 좋은 무늬가 나옵니다. 촘촘하죠. 11번 이파리 무늬라 그랬는데 요새 퀼트 할 때도 많이 사용되어지는 이런 무늬입니다. 이거 이제 과거에는 이 패턴을 오버록 대용으로 썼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요 바느질에 맞춰 놓고 옷감을 가에다 놓고 그러면은 지그재그 할 때 풀리는 경향이 있어서 옆에 한 땀 한 땀씩 구두 꼬매듯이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면서 오버록 대용으로 썼죠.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옷감이 얇을 때는 막 옷감이 천이 울어서 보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얇은 천에는 이런 박음질을 쓰는 게 아니고 지그재그 바느질에 놓고 땀수를 촘촘하게 놓습니다. 한 1번 정도에 놓습니다. 그러면은 머플러 같은 바느질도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요걸 많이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얇은 옷감에 아주 이거는 듬성듬성하죠. 이제 과거에 이걸 오버록 된다고 많이 판매들을 했는데 사실은 요게 더 활용도가 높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경남으로 보내지는 브라더미싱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